가려져서 안 보이네. 아이고 씨. 안녕하세요, 수색입니다. 이미 손가락에 좀 많이 기름이 좀 묻었는데, 네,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헤헤헤헤헤. 십이 단 스프라켓. 아이고, 오래 기다렸습니다. 진짜 오래 기다렸습니다. 거의 주문한 지가 이 주일 조금 못 돼서 왔고, 그 다음에 지난번 거랑 첫 편차는 거의 한 달 좀 넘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좀 오래 기다렸습니다. 근데 이거 이제 보고 다른 스프라켓들과도 이제 좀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제품은 여기 자, 작은 거 두 개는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큰 덩어리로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. 보시면 예, 여기 십 단, 그리고 여기 두 개, 이렇게 해서 십이 단 구동계가 되겠습니다. 크, 영롱하다 세핑. 그러니까 여기 이것들은 다른 애들이랑 십일 단용이랑 비교해도 별반 큰 차이가 없는데, <clears throat> 이거를 한번 보자면 이렇게 봐서는 뭐 모르겠죠. 근데 자세히 보면 여기 이렇게 다섯 장은 스틸이고 밑에 다섯 장은 알루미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것이 요렇게 뒤집으면 확실하게 티가 더 많이 나죠. 그러니까 요, 이 다섯 장이 한 덩어리고 낱개로 요 다섯 장이 존재하는 그런 식입니다. 그것을 예, 여기 십자 나사 세 개로 잡고 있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들고 있으면 무게도 굉장히 가볍거든요. 그래가지고 자, 무게도 한번 제가 갖고 있는 다른 것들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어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백삼십육 그램이거든요. 이렇게 하면 좀 덜 나오네. 이백삼십육 그램이고요.
이것은 제가 이제 기존에 쓰고 있던 십 단 십일에 삼십이 티 sprocket입니다. 삼백오십 그램. 딱 무게 차이 확 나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벨록스에 쓰고 있는 그 십일 단입니다. 십일에 삼십사 티 십일 단. 얘가 삼백칠십 그램이네요. 벌써 뭐 그냥 거의 뭐 그냥 백 그램, 백 그램? 백 그램 이상 차이가 나죠. 그리고 요거는 그 팔 단입니다. 팔 단에 십일에 이십팔 티 팔 단 시마노 sprocket인데 야도 이백오십육 그램이에요. 근데 이게 이백삼십육 그램. <laughs> 이게 굉장히 가벼운 sprocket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이게 굉장히 가볍게 나왔어요. 진짜 이백십일에 삼십사 티 십이 단 sprocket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오십 그램이면 저는 굉장히 가볍게 잘 만들어진 sprocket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이 스펙으로 듀라에스가 나온다면 이것보다 더 잘 나오겠지만, 네, 제가 그거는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이제 내구성인데, 어, 아직 그 해외 유튜버, 이걸 쓰고 있는 해외 유튜버 분들도 뭐 몇 킬로 만에 부서졌다 어쨌다라는 영상이 안 올라오는 것으로 봐서는 아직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나온 지 일 년이 좀 넘은, 한 이 년 가까이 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아직 그런 말이 없기 때문에 미, 믿고 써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장착 방식은 똑같아요.
네, 기존에 십 단을 썼기 때문에 저는 그 이런 스페이서를 넣고 썼는데 일단 요거기 때문에 스페이서는 미리 탈거를 했습니다. 일반적인 십일 단용 시마노 프리허브에는 전부 다 호환이 되는 그런 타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구매할 때 제임스 아재님께서 이 가장 안쪽 기어하고 스포크하고의 간섭이 있을 수 있다고 조언을 주셨는데 전 다행히도 간섭은 없네요. 그럼 이게 왜 십이 단이 십일 단 허브에서 사용이 가능하냐면, 이걸 보시면 이제 뒤, 가장 뒷판이 플랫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십일 단만 보시더라도 안쪽으로 살짝 더 기어가 여 고정 플랫판보다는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실제 시마노 이제 울테그라나 듀라에이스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설계가 돼 있잖아요. 야 같은 경우는요, 그 정도가 더 심합니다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십일에 삼십이 티, 아니, 야가 삼십 티지? 십일에 삼십 티 십일 단 스프라켓에 더 안쪽으로 여 삼십사 티 기어가 하나 더 달려있다. 그런 식으로 인식을 해주시면 아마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기어가 더 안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휠에 따라서는 스포크의 간섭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스포크 살 때 적거나 아니면 여기 각도가 좀 격하게 들어가 있는 휠들은 아마 괜찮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제 이런 sprocket의 언박싱을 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고 다음 영상부터 본격적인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아유, 언제 닦았니야? 아, 아, 케이블 있나?